음성고등학교 이 학년, 매괴고등학교 이 학년 이 단원 Part four Gingerbread Craft. 자, Gingerbread Craft 하게 되면 생강 쿠키 공예라고 되어 있지. Gingerbread 하면 생강빵이 되고 그다음에 craft 하면 공예 또는 솜씨란 뜻이 됩니다. 자, gingerbread, gingerbread는 broadly refers to, 널리 언급합니다. Any type of baked treat. 어떤 유형의 구워진 요리, 원래 treat라는 것이 대접, 요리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는데 여기선 구운 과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형태의 구워진 빵, 구워진 과자를 언급하는 것이 gingerbread라고 했어요. That is, 그 구워진 과자는 typically flavored. 어, 특히 typically 전형적으로 맛이 나게 되는데 with ginger 생강과 and honey 꿀의 맛이 난다라는 얘기야. 뭐 어려운 내용은 없지. 특별한 부분도 없는데 뭐 관계대명사 등장을 했구나, 유도자로서. 앞에 baked treat라는 명사가 등장을 하게 되고 뒤에 is란 동사의 주어가 없으므로 불문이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관계대명사가 맞구나. 특히나 주어가 없으므로 주격 관계 대명사라는 걸 알 수 있고, 즉 baked treat가 바로 is의 주어이므로 삼 단 주이니까 are이라는 비동사를 쓰지 않겠구나라는 부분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flavor 뜻이 is가 동사 자리이므로 x구문의 동사이므로 flavor 뜻은 맛이 나게 하다라는 타동사가 되는데 타동사인데 이 자리는 동사가 필요 없이 준동사 자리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럼 우리 태를 고려했을 때 타동사의 목적어 명사가 있는지 확인해 보았더니 with라는 전치사가 나왔으므로 전치사가 나왔으므로 타동사의 목적어가 존재하지 않는 것이지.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으면 be 피피나 피피를 쓰기 때문에 be pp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구나라는 부분도 인지할 수 있고 특별한 부분은 없습니다. 결국에는 중심 소재는 gingerbread, 생강, 생강빵, 생강 쿠키에 관한 얘기구나라는 부분을 알 수 있고 The process of making licitar, 리치타르라는 리치타르라는 과자를 만드는 과정. 근데 그 리치타르가 뭐냐면 type of Croatian gingerbread. 크로아티아의 생강 쿠키의 한 유형이 리치타르야. 근데 리치타르를 만드는 과정 자체는 어떠하다고? Is special. 특별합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the process라는 주어와 is라는 동사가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is에서 우리가 수일치를 주의해야 되겠지. 수일치. 자, 그래서 이 자리에 are 쓰지 않는다는 것. 그 다음에 비동사는 자동사이므로 우리 자동사는 태를 고려할 필요가 없는 거지. 타동사가 나왔을 경우에, 경우에만 태를 고려하자.
자, because 왜냐하면 왜냐하면 뭐 특별한 이유가 뭐냐라는 얘기겠지. 특별한 이유는 그 리치타를 만드는 과정이 requires 요구하게 되는데 skill 기술과 and endurance 참을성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두 번째 문장에서는 어떤 얘기했다는 거야? 리치타를 생강 쿠키를 만드는 과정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생강 쿠키를 만드는 과정에 대한 얘기를 했고 근데 그 크로시, Croatian gingerbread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도 중요한 건 기술과 참을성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지. 자, 그래서 skill, endurance 꼭 기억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참다란 단어가 동사로 쓰이면 endure 또는 bear, stand란 단어가 참다란 뜻이 있어. 그래서 이런 단어들도 한번 기억해 볼 수 있도록. 자, 너 반죽이 있어. 근데 반죽이 matures, 성숙해져. 즉 숙성된다는 뜻입니다. For a few days, 며칠 동안. Then 그리고 나서는 is shaped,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in molds, 틀 속에 넣어서 모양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And baked, 그리고 나서 구워지고 또 그 다음에 구워진 다음에는 left, 남겨지게 되는데 for two weeks, 이 주 정도 남겨지게 된다는 거야. To dry, 건조시키는 데는. 자, 우리 이 과정에서 쭉 보면 mature이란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겠지. 숙성된다라고 표현되어 있지. 그 다음에 for a few days라고 했을 때 우리가 뭐뭐 동안이란 단어가 나오면 for 다음엔 숫자의 기간이 나오고 during 다음에는 특정 기간이 나오고 while 다음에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요새는 for a few days 하면 며칠이라고 해서 숫자의 기간이 나왔기 때문에 for 쓰는구나. 자, 그 다음에 a few 같은 경우에는 뒤에 셀 수 있는 명사가 등장을 하게 되지. 셀 수 있다는 것은 셀 수 있다는 표현을 해주겠지. 그래서 s를 붙였다는 것은 여러 개란 표현을 했기 때문에 a few를 어울리는데 a little 같은 경우에는 셀 수 없는 명사와 함께하게 되기 때문에 a little은 쓰지 못한다라고 설명한 거고 is shaped 같은 경우에는 be 피피를 썼어. 왜? shape가 모양을 만들다라는 타동사가 되는데 뒤에 in이라는 전치사 나왔으므로 타동사의 목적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be 피피나 피피를 썼구나라고 이해하시며 bake 같은 경우에도 and가 병접이 되면서 shaped라는 피피와 피피가 A가 되고 baked가 B가 됨으로 해서 두 개가 어때? 과거 분사 돼 과거 분사가 되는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bake라, bake 같은 경우에는 뭐뭐를 굽다라는 타동사가 되거든. 근데 타동사에는 당연히 목적어가 필요한데 목적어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이 부분도 과거분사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지. 그래서 시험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겠어? 시험 문제 같은 경우에는 baked 자리가 bakes라고 s를 붙여놓겠지. 왜 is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된다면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겠지만 여기서는 shape란 타동사의 목적어와 baked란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pp 형태의 과거분사를 써야 하므로 A는 shaped고 B는 baked다라는 부분을 이해하라는 얘기야. 자, 그리고 나서는 and가 또 병접 생기면서 left가 나왔는데 left는 leave, 남기다라는 타동사의 과거분사가 되는 거지. 타동사의 목적어가 있어야 하는데 for 전치사가 등장을 했어. 전치사가 등장을 하게 되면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는 거지. 그래서 leave란 타동사의 목, 과거분사 left를 남기게 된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to dry 하면 건조시키기 위하여 라고 해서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구나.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고 단어적으로 보면 성숙하다, 숙성되다 라는 단어들 기억해 두시고 병렬 구조적으로 과거분사, 과거분사, 과거분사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다. 자, coloring is the next step. 색깔을 입히는 것이 다음 단계입니다. After, 근데 그 색깔을 입히는 단계 후에 which second drying, 두 번째 건조 과정이 takes place, 발생하게 됩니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 우리 이 부분에서 보면 주의할 부분이 생기게 되는데 커머 찍고 관계대명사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 된다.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다음에는 뭐가 등장한다? 완문이 된다라는 것도 인지를 해야 되겠지. 그래서 second drying이라는 주어가 등장을 하게, 어, 선생님 말 잘못했네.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다음에 완문이 아니라 전치사 플러스 which 다음에가 완문이다 라는 얘기야. 그래서 second drying이라는 주어가 등장을 하게 되고 take place가 발생하다라는 동사가 등, 등장을 했는데 take place 같은 경우에는 완전한 동사이므로 뒤에 아무것도 필요 없지. 그래서 주어와 동사만 있으면 충분하기 때문에 완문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 다음에는 선행사는 누구라는 걸 알 수 있냐면 the next의 다음 단계 이, 부, 이 명사가 선행사가 되는 거지. 그래서 다음 단계 후에 두 번째 건조 과정이 발생하게 됩니다. 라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건조 과정을 한번 거친다라고 했었어. 그치? 이 주 동안 건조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건조 과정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지. 자, 이 부분에서도 우리가 주의할 부분이 뭐냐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comma after which 했을 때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은 접속사 플러스 선행사의 대명사를 쓸 수 있어. 자, 그래서 우리 얘를 바꿔보니 after it, the second, blah blah 형성되는 거지. 그래서 and after it으로 바꿀 수 있는데 이게 어떤 과정에 의해서 형성이 된 거냐면 선행사 명사가 등장을 하고 전치사가 등장하게 되면 전치사 플러스 전치사 플러스 선행사가 원래 뒤에 문장에 있었던 형태가 되는 거야, 얘가. 그런데 next step이라는 것이 한번 등장했기 때문에 the next step을 선행사의 대명사로 바꾸기 때문에 it로 바꿔줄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기 때문에 커머를 생략해서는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바꿔낼 수 있구나. 어디를 바꿔낸다고? Comma after which를 이와 같은 과정으로 바꿔냈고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된다는 거야. 이런 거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다. 시험 문제로 after를 생략하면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근데 after 생략하면 어떻게 되겠어? take place 뒤에 after를 반드시 표시해줘야 된다는 거지. 이런 부분들 인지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발생하다는 단어가 happen, occur. 자, once dried, 건조되어지면 the lichitars are decorated. 리치타르는 장식되어집니다. 라고 되어 있어. 자, once는 일단 뭐뭐 하면이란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dry라는 동사가 등장을 했는데 dry가 뭐뭐를 말리다, 건조시키다 라고 해서 타동사면 뒤에 무엇을 건조시킬지 목적어 명사가 필요하거든. 근데 목적어 명사가 등장을 않았기 때문에 dried는 과거형 동사가 아니라 얘는 과거 분사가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알고 있어야 될 부분이 뭐냐면 once 같은 경우에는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다음에 반드시 완벽한 문장이 나와야 해. 즉 주어와 동사가 반드시 필요하다. 근데 우리 once 다음에 주어를 생략하게 된 거지. 왜 생략했냐면 전체 문장의 주어와 X 구문의 주어가 서로 일치하기 때문에 생략 가능한 거야. 그래서 주어를 생략했고 그 다음에 동사를 동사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주어가 생략되면 동사를 쓸 수 없고 분사로 바꿔줘야 되거든. 분사로 바꿀 때 dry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dried라는 과거 분사를 쓰게 된 거야. 그런데 다시 once dried를 once dried를 접주동으로 다시 바꿔보라고 한다면 우리는 여기서 원칙 하나를 만들어주는 게 좋아. 뭐냐면 once라는 접속사 쓰고 전체 문장의 주어와 일치하는 대명사 썼어. 근데 dried라는 과거 분사를 동사로 바꾸게 되면 과거 분사를 동사로 바꾸면 무조건 be 플러스 피피가 된다는 걸 그냥 숙지합시다. 왜 그러냐면 be pp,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을 때는 be 피피나 피피를 쓴다고 했었는데 be 피피는 보통 동사 자리에 오게 되고 피피는 준동사 자리에 오게 되거든. 그래서 dried 자리는 준동사 자리야, 현재. 왜? 주어가 없기 때문에. 그 준동사 자리라 피피만 썼지. 하지만 과거분사 피피를 동사로 바꾸면 be 피피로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was dried라고 바꿔준 겁니다. 아, 아 선생님 sorry. was가 아니라 are dried라고 바꿔주는 거야. they가 삼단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게 형성된 거구나 라는 부분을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공부를 할 때는 이걸 그냥 무작정 암기하려 하지 말고 원칙이라고 생각하고 원칙을 만들어 두면 돼. 어, 과거 분사를 동사로 바꾸면 be 플러스 피피가 되는구나. 이렇게. 그 다음에 the rich tarts are decorated 자리에서도 decorate라는 타동사가 등장을 했잖아. 뭐뭐를 장식하다. 그러면 뒤에는 목적어 명사가 필요한데 목적어 명사가 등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be 피피를 쓰게 된 거지. 이렇게. 근데 이 자리는 동사 자리가 되니까 be 피피를 쓰게 된 겁니다. 자, rich tarts are given. Given이라는 것은 주다라는 단어 give의 과거 분사가 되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참고적으로 한번 기억을 한번 해봅시다. Be given 하게 되면 뭐뭐를 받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be given to와 같은 전치사가 붙게 되면 뭐뭐에게 주어지다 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rich tarts가 뭔가를 받았다기보다는 주어집니다. As gift, 선물로서 for wedding guest, 결혼식에 참석한 손님들에게. 자, 우리가 give라는 타동사가 등장을 했는데 as라는 전치사가 등장을 함으로 해서 타동사의 목적어가 존재하지 않으니 be 피피를 쓰게 된 거고 또는 jail, rich tarts가 can be used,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As decorations, 장식용으로서. 여기서도 use라는 타동사의 목적어가 존재하지 않았지. as가 전치사이므로. 그래서 be 플러스 pp 형태 쓰게 된 거야. can이 조동사이기 때문에 can이 조동사이기 때문에 조동사 뒤에 be 플러스 피피를 쓰게 되면 수동 형태가 된다는 걸 인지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면 The custom, 관습이 있어. 근데 그 관습은 giving, 주는 관습인데 rich tarts, rich tart를. 근데 그 관습이 is deeply rooted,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뭐에 뿌리를 내리냐면 Croatian tradition, 크로아티아 전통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자, 우리 이 부분에서는 뭐가 주의하냐, 주의해야 되냐면 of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giving이라는 동명사 썼지. 근데 우리 동명사도 결국에는 준동사이기 때문에 준동사에서 우리가 태를 고려했더니 목적어의 유무 관계를 확인하겠지? 그래서 give란 타동사의 목적어 있을까 했더니 licitars라는 목적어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be pp 형태나 또는 pp 형태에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 다음에 is deeply rooted 했을 때 root의 뜻이 뭐뭐를 뭐뭐에 뿌리를 내리게 하다라고 해서 얘가 타동사야. 근데 우리 타동사 뒤에 목적어 명사가 필요한데 없지? 왜? in이 전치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is rooted라는 be pp 형태를 쓰게 된 거구나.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뿌리를 박혀 뿌리가 박혀 있습니다라고 한다는 것은 리치타르가 크로아티아 전통의 유래를 하고 있구나 라는 부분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리치타를 주는 관습은 크로아티아의 전통에 깊이 뿌리 박혀 있습니다 라는 것은 리치타를 주는 관습의, 관습의 유래는 크로아티아 전통이구나 라는 부분을 이해할 수 있지. 유래. 그래서 우리가 유래가 origin이라는 단어가 유래란 뜻이니까 한번 기억해 두시고. Licitars are not only a tasty dessert, 아, dessert. 리치타르는 맛있는 후식일 뿐만 아니라 they are also artistic expression. 그 리치타르는 또한 뭐의 예술적인 표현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not only A but also B 나오지? 이걸 뭐로 바꿀 수 있어? B as well as A로 바꿀 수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는 dessert 하면 후식이란 뜻이 되는데 S가 하나가 되는 경우에 있어. desert, 사막. 얘가 desert라고 읽게 되면 동사로서 버리다 또는 황폐하게 하다 라는 의미가 있다는 걸 이, 이, 어, 인지하셔야 돼. How to make licitars. 어떻게 리치타를 만드는가? Prepare, 준비해 두세요. Dough, 반죽을. And let it mature. 그 반죽이 반죽이 mature, 숙성될 수 있게 해주세요. For a few days, 며칠 동안. For 다음에 숫자의 기간. 그러니까 mature 아주 중요하지. 그리고 let이 사역동사이므로 한 문장의 동사는 하나만 필요하지만 let이란 사역동사 등장함으로 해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의 원형이 온 것이구나. Then 그리고 나서 roll the dough, 그 반죽을 굴려주세요. And shape it in molds, 그 다음에 틀에 넣어서 그 반죽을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하지. Bake, 구워주세요. The shaped dough, 형태가 만들어진 반죽을. Until 어떨 때까지? 그 반죽이 turns light yellow, 아주 옅은 노란색이 노란색으로 변할 때까지.
자, 우리 이 부분에서는 문법적으로 보면 우리가 여기 shaped라는 과거분사를 썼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과거분사 쓸 때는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어야지만 과거분사 쓴다고 했었는데 이 기본 원칙에 이제 변형된 예외가 되는 등장, 예외가 되는 문법이 등장한 거지. 하나의 명사 속에 하나의 명사 속에서 분사를 선택해야 한다고 한다면, 즉 분사 더하기 명사가 하나의 명사가 되는 거야. 이럴 때는 타동사의 목적이 있냐 없냐 갖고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뒤에 있는 이 명사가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 가지고 문제를 풉니다. 그래서 이 명사랑 분사랑 비교했을 때 명사가 가해자가 되면 현재 분사를 쓰게 되고 피해자면 과거 분사를 쓰게 된다라는 원칙이 형성된 거야. 그래서 the shaped dough라는 것이 하나의 명사이기 때문에 shaped에 왜 과거 분사 썼냐고? dough 반죽이라는 명사와 shape 모양을 만들다라는 동사를 비교했더니 반죽이 무언가의 모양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반죽이 모양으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피해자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과거 분사를 쓰게 된 거야. 자, 그 다음에 until이라는 것은 뭐뭐까지라고 해서 시간을 나타내는 시간의 부사절이 됩니다. 시간의 부사절 속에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그렇기 때문에 turns 자리에 will turn과 같은 미래 시제를 쓰지 않는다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면 put a string, 줄을 놓아주세요. Between two baked Ritz tarts, 두 개의 구워진 리츠타, 리츠타르 사이에는 그 리츠타르 사이에는 줄을 한번 넣어달라는 얘기겠어. 뭐 특별한 건 없지. 그 다음에 우리가 two baked Ritz tarts 하게 되면 이것도 하나의 명사라는 덩어리 속에서 분사를 결정하는 문제가 되는데, 즉 리츠타르랑 굽다를 비교하면 리츠타르가 구는 게 아니라 구워지는 피해자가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과거분사 썼구나. Dip, 적셔주세요. 넣어주세요. The stringed Ritz tarts, 줄이 달린 리츠타르를 into the glaze, 시럽 속에 and hang them, 그것들을 걸어주세요. Until they dry, 그것들이 건조되어질 때까지는. 자, 그래서 보면 여기서도 똑같이 하나의 명사 속에 분사를 선택했지. 이럴 때 뒤에 있는 명사 리츠타르와 string, 줄을 매달다라는 타동사를 비교했을 때 리츠타르가 줄을 매다는 것이 아니라 매달려 지는 것이기 때문에 피해자가 과거 분사를 썼구나. Hang them, 이때 them이라는 것도 줄이 달린 리츠타르가 되는 거고 until은 시간의 부사절이기 때문에 미래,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기 때문에 will을 사용하지 않는다. 이런 부분 설명하면 됩니다.
오 번 decorate 장식해 주세요. Each recital 각각의 리시탈을 with a picture, a mirror or flowers 사진, 거울 또는 꽃으로 장식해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Every나 each 다음에는 단수명사 오기 때문에 리시탈에 s를 붙이지 않는다 라는 부분 이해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오늘 파트 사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 짧게 짧게 가자고.